더존 비즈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존 비즈온은 경희 달콩님께서 댓글을 주셨는데요. 더존비즈온 50대 후반 주부 소액 주린이이신 분 같아요. 유명하신 분은 말씀을 듣고 매수를 했는데 고점에 물려서 한 주씩 추가 매수를 하는데도 평단가가 낮아지질 않습니다. 더 추가 매수를 해도 될까요? 더 물릴까 봐 많이 떨어져도 매수를 망설이게 되네요. 라고 고민하는 댓글을 주셨어요. 더존비즈온 시가를 보니까 10만 1,000원인데 지금은 10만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 주세요.
애매하네요.
아, 애매하네요.
우리 배앵커님처럼 애매합니다.
예. 저는 애매하지 않아요.
<laughs> 미녀인지 추녀인지 애매합니다.
전문가님께서
그래서 우리 네, 그래서 엄기준님께서 아, 미녀라면 홀딱 반해갖고 팍 벌써 이 방송에 딱 출연했을 텐데, 야, 유지윤 꺼져 하고 여기 딱 앉아갖고 배앵커님 신나게 방송할 텐데, 자, 약간 애매합니다.
이거를 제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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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실물 후기를 들려주세요.
예. <laughs> 실물 흑이요?
네. <laughs> 네.
아, 실물 흑이요?
여러분들께서는 화면을 통해 보시는데 전문가님께서는 직접 보시니까요.
아, 솔직하게 얘기해도 됩니까?
네.
아침에 출근해서 보면은요, 화장 안 한 얼굴 보면은요, 신발을 찍찍찍 끌고 다니면요, 어디 그 부산의 그 일진 <laughs> 양아치 소녀 같은데요.
네. 일진이라뇨. 네.
화장을 하고 나서 여기 딱 앉아 있으면 부잣집도, 우리 따님처럼 이렇게 또 앉아 계시네요. 자, 여자는 화장이 정말 무섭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저처럼 애매하다라고 말씀하셨네요. 그래서. <laughs>
<laughs> 더존지온, 요 주식도, 아, 죄송합니다.
방송 끝나고 보시죠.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이따가 좀 야구방망이로 10대 맞겠네요. 예. 자, 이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사실 비대면 관련 종목에서 주가가 좀 많이 좀 올라줬었거든요. 근데 사실 좀 많이 올라지진 못했습니다. 다른 사실 비대면 관련 종목들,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이 주가가 크게 올라줬는데 더존비즈온은 그만큼 올라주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올라줬습니다.
네. 아, 네.
올라줬는데, 자, 지금 3분기 영업이익을 좀 보니까, 매출과 영업이익을 보니까요, 매출액은 지금 730억, 영업이익은 611억, 전년 동기 대비 약 한 20% 정도 올랐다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은 코로나19 관련 종목들이 주가 많이 올랐는데 매출이 상당히 크게 일어났거든요.
네. 그랬죠. 예.
전년 동기 대비 보통 50%, 뭐 100%, 150% 이렇게 올라줬는데 20%니까 거기에 좀 상당히 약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네. 다른 곳들에 비해서는, 예.
일단은 그래도 지금 뭐 KTB 투자증권에서 지금 더존비즈온, 비즈온 지금 내년에 그 지금 목표 주가를 좀 보니까 12만 원 정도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10만 원입니다. 주가 10만 원이요.
지금보다 2만 원 높은 정도 가격이네요.
예, 지금 올라갈 자리가 얼마 남지 않아서 자리가 그 차트도 보면 주가가 천천히 내려가는 모습이 조금 지금 분석하기가 좀 애매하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애매하게도 말씀드렸는데요.
네. 네.
뭐 차트를 보면서 제가 살짝 설명해 드릴게요.
네.
자, 지금 더존비즈온 같은 경우는 주가가 일단 올라줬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 관련 종목으로 해서 좀 관련해서 수혜를 받나 싶었는데 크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그래도 거의 100% 정도 올라줬거든요. 근데 다른 종목이 더 올라가는 시기에 오히려 떨어져요. 그다음에 잠깐 호재에 나온 다음에 13만 원까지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지금 계속 내리막길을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차트 모습이 좀 좋지가 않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기술적으로 보면은요, 지금 이평선 아래 지금 주가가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점점 점점 내려가는 약간 약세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종합지수 고점을 찍고 조정 나오는 시기에 주가가 이렇게 이평선 아래에서 약세적인 흐름이라면 만약에 주가 종합지수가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더 떨어질 가능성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이 주식을 들고 있다고 하면은 물타기를 하기보다도 또 더 떨어지면 한번 손절을 하겠습니다. 손절하고 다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손절하고 조금 더 기다려 보다가 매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고요. 만약에 그냥 이 반등이 나와준다 그러면 조금 손실을 좀 줄이고 아니면 원금을 찾는 선에서 매도하고 나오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더존비즈온 주가가 더 올라가려는 뭐 재료라는 모습이 일단 좀 찾아보기가 좀 어렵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더존비즈온은 비대면 관련주로 분류가 되면서 오르기는 했지만 다른 종목들에 비해서 오르지는 못했습니다. 실적 역시도 20% 넘게 나왔지만 다른 종목들과 비교하면 되게 약세가 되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러면서 주가 역시도 이평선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가 지수는 올라가지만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차라리 조금은 좀 쉬어가시는 편이 좋지 않을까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